소리 안 나는 척 해봤어요. 음. 안녕. 다들 너무 많이 많이 축하해 주셔서 감사드린다고 인사를 하려고 왔습니다. 오늘 아침에 올 때는 되게 많은 팬분들과 기자님들까지 저한테 <laughs> 축하드린, 축하한다고 해주셔서 너무 깜짝 놀, 제가 어떻게 하세요? 이랬어요. <laughs> 진짜 막 그 이제 팬분들께서 이벤트로 전광판이랑 카페 막 이런 거랑 영화관도 <laughs> 거기 진짜 가고 싶었는데 못 갔어요. 아쉬워. 진짜 많은 지인분들한테 사진이 많이 왔어요. 막 생일이야? 생일이야? 이러면서 축하도 그래서 더 많이 받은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집 근처에서 하는 카페들은 직접 가지는 못하고 부탁드려서 컵홀더랑 막 스티커랑 이런 거 집에다가 보관해놨어요. <laughs> 미역국은 좀 미리 먹었어요. 외할아버지가 만들어주신 미역국을 먹고 왔습니다. 젠득이랑도 미리 생일 파티를 하고 친구들이 생일 파티 해준다 해서 저녁 먹고 있는데 제니가 거기로 선물을 보냈어요, 저한테. <laughs> 오늘 꼈어, 젠드가. 젠득이가 준 반지입니다. 크크. 고마워. 고마워, 이 바보야. 되게 웃겼어요. 근데 막 갑자기 카운터에 가봐. 그래서 뭔 말이야 했더니 갔더니 선물을 보냈더라고요. <laughs> 웃겼어. 젠득 링 다시 보여달래. 이거 이거. 쭈쭈쭈쭈쭈쭈. 제가 <laughs> 집에 있는데 제니가 와서 뭐야? 왜 안 꼈어? 반지 왜 안 꼈어? 이래서 제가 집이라서 안 꼈어. 집이라서 안 꼈어. <laughs> 젠득이 앞에서는 무조건 껴야 돼요. <laughs> 오늘 챙이가 생일이라고 밥도 사주고 인형도 사주고 했어요. <laughs> 이 밥은 제가 살게요. 그래서 제가 에? 아니야. 아니요? 제가 살게요. 먹고 싶은 거 다 먹어요, 언니. <laughs> 언니 생일이잖아요. <laughs> 그래, 그러면 너가 사. <laughs> 너가 사. 다 먹을 거야. 이러고 음료수 두 개 시켰습니다. <laughs> 생일 소원? 근데 제가 여태까지 애들이 케이크 해주고 뭐 스태프분들 케이크 해주고 친구들이 케이크 해주고 할 때마다 뭐 가족들도 해주고 이럴 때마다 초 이제 꽂고 막 얼른 소원 빌고 꺼 이러는데 내 소원이 뭐가 있지? 라고 생각하다가 초를 보면 너무 막 완전 녹고 있어서 막 어, 초, 소원이 뭐가 있지? 어, 푸! 이렇게 불었어요 다. 그래서 아무 소원도 못 빌었어요. 그게 난 것 같아. 소원을 빌었다가 안 이루어지면 좀 이거 소원 빌었는데 황당하네?
이런 것보다 그냥 안 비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스크린샷 타임을 갖고 싶대요. 타임이 필요한가? 나 되게 가만히 있는데. 가만 가만. 예, 가만 가만이라고 써주세요. 찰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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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칵. 내일 머리 어떻게 할까요? 추천해주세요. 저 이제 아이디어가 고갈됐어요. 양갈래요? 양갈래는 진짜 안 되는데요. <laughs> 답정너 아니에요. 오해하지 마세요. <laughs> 양갈래는 안 돼요. 파랑머리요? 파랑머리 안 해. 엘사 머리? 안 돼, 안 돼요. 왜냐면은 저희가 분발 할 때 머리 돌리잖아요. 엘사 머리 하면 어떡해? 어떻게 돌려? 올라프예요? 올라프예요. 말이 안 돼요. 쏘리. 파마하세요. 음, 나 좀 파마하고 싶었어, 근데. 오 학년 때 제가 파마했는데 엄마 아빠가 푸들 같다고 되게 좋아했거든요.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가 푸들이에요. 포키. 나도 포키처럼 푸들 파마 하고 싶었어. 생일인데 뭐 할 거냐면요. 이동을 했으니까 밥을 먹었고 잘 거야. 오늘 이렇게 이동을 해서 그런가? 더 많은 사람들이 직접 저를 보면서 축하해주고 하니까 뭔가 되게 <laughs> 부끄러우면서 좋았습니다. 더 받아야 돼? 아니, <laughs> 아니야, 나 좋아 지금. <laughs> 너무 많은 축하를 받고 너무 행복했으니까 블링크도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해요. 안녕. 나 간다. 고마워요.